한 집에 9년 살 수 있다면 안정적이지 않나요? 그럴 수도 있죠. 하지만 이 법이 통과되면 전세 자체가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이번 9년 전세법. 임차인이 3년 계약을 두 번 더 갱신해 최대 9년 거주 가능, 임대료 인상은 5% 제한. 듣기엔 세입자 보호 같지만 집주인 입장에선 9년 묶이는 족쇄입니다. 9년 동안 시세가 2배 올라가도 난 5%밖에 못 올려. 결국 집주인은 선택합니다. 이젠 전세 그만, 월세로 돌려야지. 실제 시장에선 벌써 전세 매물 빠지고 월세 전환이 늘고 있습니다. 전세의 씨가 말라가고 있는 거죠. 문제는 정부가 이런 시장 반응을 예상했다는 흔적조차 없다는 겁니다. 보완책도 대체 공급 방안도 없이 세입자 보호라는 말만 반복하죠. 결국 결과는 뻔합니다. 서민은 더 비싸게 월세 내고 정부는 의도는 좋았다는 말만 남길 겁니다. 전세를 지키겠다던 법이 전세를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전세를 지키려다 전세를 없애는 법. 9년 동안 안정. 그건 세입자와 집주인 모두에게 악몽입니다.